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죠? 저희 다육이 마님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려고 그랬는데요. 손님이 계셔가지고 조금 빠른 속도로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러블리 로즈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러블리 로즈 한번 진짜 어저께 농장에 정리하면서 봤는데 너무 예뻐서 왕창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깔끔한 화분에 토분 화분인데요. 아주 깔끔스럽고 예뻐서 두 개를 세트로 한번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난석을 일단은 1차적으로 좀 깔고 시작할게요. 러블리 로즈는 지금 당장은 좀 낮은 화분에 선택을 해도 되는데요. 러블리 로즈 특성상 나중에 자라면 대가 올라오는 거라서 조금 처음엔 조금 높은 화분을 좀 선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렇게 해서 세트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좀 합식이라서 좀 어렵기는 한데요. 지금 오늘 핀셋도 새로 장만했고요. 그래서 한번 심는 방법을 조금 제가 하는 방법을 좀 공유하고자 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하는 거는 쉽지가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러블리 로즈는 목대가 자라면 외수하고 볼품이 없어서 조금 이렇게 심을 때 조금 넉넉하게 심는 것도 참 좋아요. 나중에 자랄 때도 나중에 보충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가장자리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얼굴이 커서 가운데 메인에 집어넣고요. 이렇게 가장자리를 한번 편하게 그냥 돌려볼게요. 들어가는 양만큼 할 거고요. 이렇게 저희가 어저께 저희 또 손님이 계셔가지고 하다가 도저히 못하겠어 가지고 오늘 서둘러 하는데 또 손님이 계셔가지고 좀 다시 또 상을 차려서 다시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하기는 하는데요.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한꺼번에 하면 어렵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부터, 한쪽 측면으로부터 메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쌍두예요. 러블리 로즈는 언제 봐도 예뻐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인기도 많고요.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너무 얼굴이 사방샤방하고 너무 예뻐서 그래서 <laughs> 먼저 찜했어요, 제가. 한 해를 열심히 살아왔으니까 또 나만을 위한 나인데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기분이 좀 묘하게 좋네요. 오히려 장미 꽃다발 못지않게 예쁩니다, 얘가. 네, 그 화이트 그린이에요. 손님이 계셔가지고 하나로 그냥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빼놓은 큰 얼큰이 얼굴 있죠? 가운데 포인트로 그냥 장식할게요. 좀,
내일 다시 해줘.
응? 이거를?
뭐 어수선해서 지금 되겠어, 자기?
네, 예쁜 옷도 입고 나왔는데. 얼굴이 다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조금,
네, 다 됐어요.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마님입니다. 오늘은 원래 휴무일이거든요. 임시 휴무일로 지정해놨다가 코로나 때문에 뻑이 나가지고 그래도 오늘 혹시나 해서 휴무일인지 모르고 오시는 분을 위해서 <laughs> 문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잠시 틈이 나서 마님하고 러블리 로즈 촬영을 하나 하려고 그랬더니 떨컥 손님이 오셔가지고 중간에 도망을 나와서 마무리를 지려고 한답니다. 오늘은 원래 테스 형이요. 요즘 아주 그냥 뭐 화제가 되어 있는 테스 형, 나훈아 씨, 나훈아 선생님이라 그래야 되나요? <laughs> 나훈아 선생님의 공연을 보러 가기로 했는데 마님이 무척 좋아하셔가지고 또 광클릭해서 예약을 딱 해놨더니 다육이 머슴 하는 짓이 그렇죠. 와, 드디어 땡 잡았다 그랬는데 열심히 예약한 거는 물 건너갔고 꽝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뭐 오시는 분한테 오늘은 서비스, <laughs> 문 열어드리는 게 서비스거든요. <laughs> 오늘 완전히 쉬려고 그랬었던 건데 또 마님이 그냥 휴일인지 모르고 오시는 분들 헛걸음 하신다고 문을 열자고 그래서 잠시 열었는데 그나마도 촬영할 틈을 주지 않는답니다. 뭐 머슴 뭐 맨날 이렇게 안 되는 일 쪽으로 일이 터져 가지고 마님한테 맨날 하는 짓이 그렇지 이런 소리 듣거든요. 좀 하는 일이 척척 잘 됐으면 좋겠는데 덜컥덜컥 걸려요. 오늘도 촬영하다 말고 그냥 왔습니다. 다육이 많이 뭐 러블리로즈 멋지게 합식하는 거 보여드리려다가 오늘은 그냥 다육이 머슴이 요즘 멋진 아가보이데스 창종류 중에서 아주 자태가 예쁜 아이거든요. 아주 멋진 이 녀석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가보이데스 중에서는 이렇게 잎장이 폭이 넓고 잎장 길이가 숏한 아이들도 있는가 하면 잎장 폭이 좁고 잎장 길이가 길고 잎장을 고추 세워서 예쁜 아이가 있죠. 요 두 녀석이 좀 대비가 되는 녀석들이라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녀석은 탈론이에요. 탈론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아주 색감도 예쁘게 들고요. 잎이 좀 삼각형 뾰족한 잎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뾰족한 잎이래 아주 빳빳이 떳떳함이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고추 세운 잎장이라 로제트가 촘촘하거든요. 그래서 멋진 자태를 자랑하는 탈론이랍니다. 요즘 저희 온실에서는 요즘 한참 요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이 성장을 하거든요. 뭐 아침 기온은 비교적 뭐 5, 6도까지 떨어져도 낮에 해만 뜨면 한 20도가 넘게 올라가서 요즘 성장을 아주 멋지게 해주는 때라 색감이 이렇게 고와요. 탈론의 색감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런가 하면 연석은 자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태가 예뻐서 소렌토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거든요. 연석이 소렌토랍니다. 라인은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처럼 아주 짙게 물들거든요. 요즘은 성장기라서 손톱 끝에만 이렇게 잎장 끝에만 아주 검게 물들어 있는데, 워낙 라인 덧칠을 예쁘게 해주는 아이라 소렌토라는 이름이 붙은 원종 에보니랍니다. 에보니들은 이렇게 잎장 폭이 넓죠, 그죠? 넓고 짧고 손톱에 앙칼짐이 돋보이는 아이가 원종 에보니들이랍니다. 이렇게 소렌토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있죠. 이렇게 에보니들 중에서도, 요 에케베리아 에보니들 중에서도 이렇게 잎장이 넓은, 아가보이데스 중에서도 이렇게 잎장이 넓은 아이들과 잎장폭이 좀 좁은 아이들, 이렇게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연석은요, 자태가 예쁜 원종 에보니 소렌토고요. 연석은요, 아가보이데스 탈론이랍니다. 탈론의 앙칼짐이 지금은 더 예뻐 보이죠? 성장기에 이렇게 예쁜 색감이 들어서 지금은 탈론이 훨씬 예쁘답니다. 근데 요 소렌토도 손톱에 물들면 가관이거든요. 연석이 멋진 소렌토랍니다. 이 세 아이의 얼굴이 다 틀리죠? 아가보이데스 창 종류랍니다. 연석이 대표적인 원종 에보니를 닮은 아이죠. 그래서 잎장 폭이 넓고 잎 폭이 짧아요. 연석이 소렌토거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쪽 아이인데 자태가 고와서 그런지 소렌토란 이름이 따로 붙어 있답니다. 연석이 원종 에보니 소렌토고요. 아주 강렬한 라인이 멋지죠. 잎이 좀 원종 에보니랑은 틀리게 뾰족한 편이잖아요. 그죠? 야생 마리아 쪽을 많이 닮은 아이랍니다. 연석이 젤리카시오피아요. 요즘 젤리카시오피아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요 젤리카시오피아 중에서도 이렇게 잎장이 아주 진하게 시크몬스하게 물드는 아이를 선택하시는 게 좋거든요. 연석이 젤리카시오피아랍니다. 그리고 연석은 원종 마리아랑, 아니 원종 에보니랑은 틀리게 잎장 폭이 좁은 아주 멋진 자태의 탈론이랍니다. 연석이 탈론이거든요. 연석은 잎장 폭은 좁고요. 길이가 좀 길어요. 길고 아주 입장에 붉은 멋진 깔을 맞춰주는 탈론이랍니다. <laughs> 연속들이 탈론이에요. 그죠? 탈론은 이렇게 멋지게 뒤태도 예쁘고요. 깔맞침이 뭐 은은하다 그럴까요? 살색 피부결 같은 아이의 아주 입장 끝은 붉게 물드는 멋스러움을 듬뿍 가지고 있는 아이랍니다. 연속이 탈론이랍니다. 에보니랑은 좀 자태가 틀리죠? 깔끔한 모습의 연속이 탈론이고요. 연속이 원종 에보니를 속하는 슈퍼클론 쪽 아이 같거든요. 근데 연속이 자태가 이렇게 고와서 그런지 소렌토라는 이름을 가진 원종 에보니랍니다. 요즘은 색감이 조금 빠졌어요. 아주 라인의 짙은 라인이 너무 예쁘거든요. 네, 원종 에보니를 닮아서 입장 폭은 넓고 길이는 짧은 아이의 연속이 소렌토랍니다. 연속은 원종 에보니 소렌토와는 또 다른 모습이 있죠. 요즘 한창 인기가 많은 젤리 카시오피아랍니다. 젤리 카시오피아는 이렇게 오히려 야생 마리아 쪽을 많이 닮았거든요. 아주 입장 라인이 엄청 진하게 물들거든요. 이렇게 입장 라인이 진하게 물드는 아이라 라인 색감도 예쁘고요. 연속은 아주 정방향으로 아주 입장들이 예쁘게 방향성을 갖추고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 보인답니다. 연속이 젤리 카시오피아랍니다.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아이들, 창다육이들은 다 얼굴 생김새가 제각각이거든요. 거기에다가 교배로 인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름들이 다 가지가지 한답니다. 연속들이 아가보이데스 창 종류랍니다. 내일서부터는 또 영하 15도 뚝 떨어지거든요. 아주 기온차가 많이 심해서 특히 건강이 최고이거든요. 요즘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나만의 건강을 좀 잘 지키면서 예쁜 다육이들이랑 힐링하시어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가는 세월이 아쉬웠나요? 러블리 로즈를 떠나가는 배처럼 연출을 해 놓으신 다육이 마님이랍니다. 오늘 원형 화분에 심은 러블리 로즈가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마무리는 이렇게 멋지게 한 해 시간의 감이 아쉬운 듯 쪽배 모양의 화분에 러블리 로즈를 가득 담아 놓으셨답니다. 연석이 러블리 로즈랍니다. 합식이요. 괜찮죠? 러블리 로즈는 이렇게 합식을 해 놓으면 멋지거든요. 오늘은 원래 쉬려고 계획을 잡았다가 아주 크게 빵꾸가 난 날이랍니다. 빵꾸 난 날에 다육이 마님이 허접한 마음을, 헛헛한 마음을 러블리 로즈로 달래놓으셨답니다. 갑자기 많은 분들이 이 러블리 로즈를 찾으셔가지고 올 가을에 러블리 로즈가 아주 풍기형상에 들은 멋진 녀석이랍니다. 연석이 러블리 로즈랍니다.